저렴한 분양가의 경기광주 준신축빌라. 미분양분이라 할인된 저렴한 분양가. 실입주금 5천만원 이하로 내 집 마련 가능. 방 3개 욕실 3개의 복층 구조와 대형 테라스. 숲세권 조망의 프라이빗한 라이프.
자, 주변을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엘리베이터가 없네요.
할인된 분양가에 적은 실입주금으로 프라이빗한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복층 준신축빌라 분양 받으세요.
자, 이번에도 새로운 구조의 복층입니다. 자, 들어서자마자 방 하나가 보이고요. 또 방 하나 보이는데 이 방은 복층으로 연결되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서 방으로의 역할이 보다는 그냥 다용도 허드렛방으로서 역할로 사용될 수밖에 없네요. 향이 남쪽으로 되어 있지 않다 보니 지금 집이 어둡습니다. 대신에 앞쪽이 바로 산이기 때문에 바로 절벽이 보이는데요. 앞쪽이 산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집이 더 낫겠네요. 주방과 거실은 다른 구조보다는 훨씬 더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 더 뷰의 미분양 빌라를, 복층 빌라를 보고 계신데요. 더 뷰는 이렇게 좀 다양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되겠는데요. 상당히 큰 방, 13자에서 14자 정도 돼 보이는 큰 방입니다. 안방에 부부 욕실 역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큰 면적을 갖고 있는데요. 아쉬운 게 있다면 향이 조금 안 좋다는 거. 자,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원룸에 큰 방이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창고로 활용하시면 되겠네요. 창이 없어서요. 그리고 역시 2층에 큼직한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4층 복층이면 무조건 또 테라스를 나가봐야죠.
이 테라스 상당히 큰데요. 바로 뒤가 산이라서 누구의 시야도 시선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더 뷰의 장점은 복층에도 각각 보일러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다는 것이죠. 저희 롯데캐슬 아파트 보이시나요? 능평리 롯데캐슬 아파트 부근에 위치한 더뷰. 신축빌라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장만할 수 있는 준신축 미분양 빌라입니다. 이 정도 공간에 복층 빌라를 요즘 준비하시려면 3억이 넘는 돈을 마련하셔야 되는데요. 더뷰 미분양 준신축 복층 빌라는 아주 저렴한 분양가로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장점은 입지 조건이 아주 좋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저렴한 분양가와 함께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곳이 더뷰이고요. 단점이라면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향이 좋지가 않아서 채광이 솔직히 좀 안 좋다는 겁니다. 대신에 프라이빗한 공간을 찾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거실 창 바로 앞이 산이었으니까요. 자, 이상으로 더 뷰에 대한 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